피디님, 오늘따라 기운이 없어 보이는데 무슨 일 있으세요?
아, 요즘 사회가 흉흉해서 괜히 저까지 우울해져서 잠도 안 오고 그래요.
음. 아, 그렇죠. 요즘 같은 이 분위기 속에서 기운이 저하되고 막 기분이 안 좋고 뭔가 불면증과 같은 심리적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 참 많으실 텐데요. 이럴 때일수록 따사로운 햇볕도 쬐고 건강한 음식도 먹으면서 운동도 하면 참 좋을 텐데 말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를 해결할 만한 특별한 방법을 발견한 기업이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가 볼 텐데요. 제가 바로 오늘 이 방법으로, 바로 이 방법으로 우리 피디님의 활력을 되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만 믿고 따라오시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석으로 활력을 되찾는다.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안으로 들어가는 영미. 엄청난 초능력의 소유자라도 만나러 가는 건지 그 특별한 기술의 실체를 확인해보자.
와, 오, 이 수많은 상장과 상패를 보니까 뭔가 남다른 기업은 맞는 것 같은데 도대체 이거 말고는 무슨 기술이 있는지 제가 확인할 수가 없어서 아, 잘 모르겠거든요.
안녕하세요, 영미 씨.
어, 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누구세요?
아, 저는 우리 회사 연구소에서 일하고 근무하고 있는 윤세진 박사입니다.
어, 박사님이세요?
네.
어, 박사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박사님, 여기에 오면 그 특별한 방법을 볼 수 있다고 하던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저희는 자기장을 이용해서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어떻게 제가 확인을 할 수 있나요?
네, 장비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저 안쪽으로 이동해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장을 이용한 질환 해결 솔루션. 직접 이동하여 그 정체를 확인해보자.
네, 사람의 몸은 전기가 통하는 어, 환경이고요. 근데 전기 신호를 갖다가는 사람의 몸을 통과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자기장을 이용을 해서 뇌에 진- 침투를 하게 되고, 이 자기장이 뇌 신경을 갖다가 전기적으로 활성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영미 씨, 이게 저희가 직접 개발한 어, 기기입니다.
이거는 어떻게 사용하는 겁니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예, 여기서 저희가 전자기장이라는 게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자기장이 사람의 옷을과 몸을 통과해서 신경을 직접 자극하게 됩니다. 제가 자극을 한번 해보면 이런 형태로 자기장 자극에 따라서 저희가 손가락이 움직이는데, 이는 어, 신경을 자극해서 운동신경을 자극하는 거거든요. 이걸 갖다가 뇌에다 자극을 하게 되면, 제가 뇌의 운동신경을 자극을 하게 되면 이게 지금 제 손이 저절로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기장이 두개골을 뚫고 들어가서 뇌의 신경을 자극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각종 질환에 따라서 뇌가 담당하고 있는 영역에 신경을 갖다가 조절을 하는 기능을 하게 됩니다.
자기장은 약물이나 주사 투입이 아닌 전기적인 자극을 주는 비침습 방식으로 인체에 어떠한 통증을 주지 않고 기기로 자극을 신경세포에 직접적으로 적용, 세포의 화학물질을 변화시켜 질환을 완화시키는 특별한 솔루션으로 주목받고 있다.
그래도 아까 박사님이 아주 안전하게 사용하시는 걸 보긴 했지만 좀 감전을 당한다거나 이러진 않을까요?
저희가 고강도 자기장을 사용을 하지만 사람의 몸속으로 들어가면 수 밀리와트 정도의 아주 자-, 낮은 전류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의 몸속에서는 어떠한 위해 요인도 없이 안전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기장은 자장을 통해 일으킨 전기를 신체에 전달하는 방식이다. 에너지로서 신체에 유해성이 없으며 짧은 파장으로 원하는 길이까지만 전달이 이루어진다. 세포에 치명적인 충격을 주지 않는 몸이 움직일 수 있을 정도의 자극만이 전달된다고.
박사님, 저도 직접 아까 이렇게 팔에다가도 해보고 이렇게 머리에다가도 해보고 싶은데 여기 앉아서 진행을 좀 해볼까요?
네, 그것도 좋겠지만 저희 장비가 직접 사용되고 있는 곳으로 가서 한번 체험을 해보시죠.
아, 알겠습니다. 제가 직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기가 사용되는 현장으로 이동해 직접 기기를 체험해보고 전문가의 솔직한 의견을 들어보기로 한 극찬기업 제작진과 영미. 자극을 적절한 세기로 설정한 뒤 두뇌에 자기장 전달을 시작하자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손가락이 움직이는 모습.
원장님, 제가 직접 체험해보니까 조금 개운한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받았거든요.
네.
실제로 이 자기장 방식은 어디에 좋을까요?
이제 자기장을 발생을 하면 원래 뇌에 영향을 주는데 우울증이라든지 불안증이나 불면증, 여기는 되게 효과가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외에는 뭐 식욕 조절이라든지 인지 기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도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두통 있는 분들도 이 치료, 이, 이 자기장이 많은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질환마다 뇌기능의 높고 낮음이 다른데 파장을 달리하여 적절한 수준으로 맞추는 것이 자기장 솔루션이다. 뇌질환 이외에도 신체에 모두 적용 가능한 높은 활용성을 지니고 있다.
예전에는 뇌에 질환이 있어야만 치료를 한다는 개념이 있었다면 근래에는 뇌 기능을 더 향상시키거나 원하는 기능을 얻기 위해서도 이런 자기장 치료를 사용하기도 하고요.
또한 우리가 뇌 질환을 치료하기 위해서 약물을 먹었을 경우에 약은 전신적으로 흡수되어서 효과를 나타내기 때문에 약물의 좋은 작용도 있지만 부작용 또한 피할 수 없는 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전신작용을 일으키지 않고 뇌에만 작동을 하기 때문에 아주 어, 좋은 작용이 있고요. 또한 뇌 또한 좌뇌, 우뇌, 또 저하된 부위, 활성화된 부위를 찾아서 원하는 효과를 나타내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효과를 콕 집어서 나타낼 수 있는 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먹는 약에 반해서 자기장 자극을 전자약이다 라고도 표현하는데요. 이런 전자약에 대한 니즈는 앞으로 더 늘어날 것 같고요. 우리가 점점 이제 나이가 그 수명이 길어지잖아요. 어, 나이가 떨어짐에 따라서 뇌 기능을 더욱더 활성화시키려는 니즈 또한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전자약에 대한 어, 미래의 비전은 아주 어, 무궁무진하고 저 또한 이런 치료를 빨리 도입한 것에 대해서 아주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제가 박사님을 통해서 자기장 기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또 직접 체험까지 해봤습니다. 이제는 이 자기장을 전달하는 장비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궁금해서 직접 찾아와 봤거든요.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내부로 들어가니 자기장 장비의 탄생을 가능하게 한 주역들이 한자리에 모여 설계도와 프로그램을 둔 열띤 회의 모습 포착. 담당자에게 다가가 기기의 비밀을 들어봤다.
여기서 저에게 설명을 해주실 담당자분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저는 연구소에서 제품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김기영 이사입니다.
어, 이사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사님 지금 회의 중이신 것 같은데 모니터를 보니까요. 뭔가 부품이라든지 이런 설계도가 있는 걸 보니까 아, 여기가 바로 그 장비의 탄생이 이루어지는 곳 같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저희는 하드웨어 부서와 소프트웨어 부서로 담당 부서로서 아, 지금 새로운 자기장 장비 개발에 대해서 회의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어, 하드웨어 부서, 소프트웨어 부서 각각 어떤 역할을 수행하고 있나요?
예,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는 인체로 비교하면 아, 정신과 육체의 관계와 같아서 아, 하드웨어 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저희 장비가 목적한 바를 수행하기 위한 전자기 장치라든가 아니면 기계 장치 같은 것들을 설계를 하고, 소프트웨어는 그 전자기 장치라든가 기계 장치들이 올바로 작동하기 위해서 컨트롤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하나의 기기가 완성이 되면 직접 제작까지 진행을 하시나요?
네, 물론입니다. 저희는 자체 공장을 가지고 있어서 저희가 개발한 장비는 저희가 직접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두 부서의 힘을 모아 개발한 장비는 제작에 필요한 세부 부품부터 완제품 조립까지 자체적인 공장을 통한 제작이 이루어진다. 또한 각 과정마다 담당자의 철저한 관리하에 제작과 점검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안전한 장비만이 전달되고 있다.
제가 이사님을 통해서 장비의 탄생 과정 알았습니다. 이제는 이 기업의 대표님을 만나서 이야기를 좀 나누면 될 것 같은데요. 대표님 어디 계실까요?
어, 잠시 후에 해외 영업부에서 해외 관계사와 화상 미팅을 이 자리에서 하기로 되어 있거든요. 아마 대표님이 그 자리에 참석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잠시 여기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 기다리면 되는 건가요?
네네.
어, 고맙습니다.
기업은 주기적으로 화상회의를 진행, 해외 대리점의 의견을 수렴하여 문제 발생을 최소화시키고 국내는 물론 해외 판로 개척을 위한 적극적인 움직임을 펼쳐나가고 있다.
독일에 있는 오이엠 대리점과 화상회의를 진행하는 모습 제가 멀리서만 바라봤는데 이렇게 대표님을 직접 만나뵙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 회사 대표를 맡고 있는 고은현입니다.
고은현 대표님께 자기장 기술의 마지막 이야기를 들어보자.
자기장 기술에 도전하게 된 이유도 궁금하고요. 또 해당 기술이 중요한 이유 우리 대표님께서 직접 이야기를 좀 해주시죠.
우리 한국이라든가 선진국들의 문제는 갈수록 이 국가들이 노령화되고 있는데 그 노령화 인구에서 퇴행성 질환들이 많다는 거거든요. 전자약이라는 개념이 나와가지고 예, 그게 이제 자, 자기장을 이용한 건데 중요한 기술이라고 어, 보는 것이죠.
아무래도 친숙하지 않은 다소 낯선 분야이기 때문에 어려웠던 점이 많았을 것 같은데요. 또 힘들었던 순간 그리고 극복하는 과정들도 듣고 싶습니다.
가장 이제 힘들었던 것은 우리가 이제 중소기업이다 보니까 그래서 거기에 대한 상당한 투자, 그것은 이제 시간과 기일이 많이 소모되는 것이었죠. 또 하나는 이제 저희들이 해외로 나가려면은 각국에서 요구하는 인증들이 있어요. 그 인증을 우리가 또 다 받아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 회사가 좀 더 안정화된 시기를 갖게 된 겁니다.
대표님, 이 기업이 가진 최종 목표 어떤 겁니까?
이 회사의 기본 성장 전략을 몇 단계로 나눴습니다. 제일 단계가 이천삼 년도에 설립하고 나서 이천십구 년도 말에 저희들이 코스닥 상장을 했거든요. 거기를 이제 생존 기반의 확고한 단계라고 봤고, 제이 단계는 이제 글로벌 성장 역량 강화를 해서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는, 현재로부터 약 네 배 이상의 매출을 달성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새 코로나로 인해서 국내외적으로 코로나 블루 현상을 일으켜 신드롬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사람들 모두의 건강을 위해서 그런 코로나 블루를 없애는, 우울증을 없애는데 저희들이 앞장서서 하겠고요. 환자들에게도 건강한 삶을 확보하는 그런 기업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곳에 와서 자기장이 무엇인지, 자기장 기술을 활용해 삶의 질 개선에 대해서 알아보니까요. 대한민국의 기술이 나날이 발전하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대한민국의 기술과 시민들의 건강한 삶, 그 배경에는 오늘 이 극찬 기업과 또 담당자들의 땀과 노력이 있었는데요. 그들의 놀라운 성장과 가능성을 극찬 기업이 적극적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자기장 기술을 활용한 획기적인 질환 개선 솔루션의 개발, 만성 질환의 완화와 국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는 극찬 기업을 응원합니다.